여러분 반갑습니다. futureagent 양성식입니다. 이번 영상은 카카오톡에서 중국의 딥시크를 무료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생성형 AI 플랫폼 중에 뤼튼이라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이 뤼튼도 아숙업이라는 그 채널처럼 카카오톡에서 무료로 대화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 메시지가 와서 이제 카톡에서 딥시크도 안전하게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어, 처음에 메시지가 이렇게 와가지고 밑에다가 이렇게 프롬프트를 넣었습니다. 개인정보 유출이 없는 게 확실하냐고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딥시크가 고민을 시작했어요 라는 메시지가 뜨고 몇 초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더니 밑에 이렇게 답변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답변을 제가 읽어보니까 답변이 좀 명확하지가 않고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런데 밑에 이렇게 보면 뤼튼에서 메시지를 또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사용자의 개인정보와 데이터 보호를 최우선으로 하고 있고, 사용자와의 대화 내용은 외부로 유출되지 않으며 어떠한 목적으로도 사용자의 데이터를 수집하거나 AI 모델 학습에 활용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데이터는 암호화된 신뢰할 수 있는 클라우드 환경에 안전하게 처리되고 있고 법규 및 개인정보 보호 정책을 엄격히 준수하고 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보면 어, 개인정보는 그래도 입력을 최대한 안 하는 걸 권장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중요한 거는 클라우드 환경에 안전하게 보관이 되어 있다고 하지만 클라우드 자체가 뚫리면 뭐 정보는 유출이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완벽한 어, 보호는 보장을 할 수는 없죠. 어쨌든 우리가 걱정하는 거는 중국으로 내 정보가 넘어가느냐 안 가느냐, 이게 사실은 민감한 부분이잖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뭐 보호가 되고 있다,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클라우드가 외국의 클라우드인지 국내 클라우드인지 그건 알 수 없기 때문에 이것도 사용을 하실 때 스스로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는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질문을 하나 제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 딥시크 같은 경우는 이제 추론형 AI 모델이기 때문에 조금 복잡한 문제를 줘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제가 프롬프트를 넣었고요. 딥시크가 이제 고민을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프롬프트는 지피티를 좀 이용해서 조금 복잡한 추론형 과제를 하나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수준의 문제를 좀 만들어서 이렇게 프롬프트를 입력을 했어요. 그러면 딥시크가 어떻게 답변을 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답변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밑에 보면 고민 과정이라고 해서 뭐 영어로 일단 나오긴 했는데요. 이렇게 좀 설명을 이렇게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답변을 한글로 생성을 해줬습니다. 어, 물론 이제 모바일이기 때문에 좀 보는 게 불편하긴 합니다. 불편하긴 하고, 그리고 여기 markdown 표시들이 여러 개가 있어서 보는데 좀 복잡하긴 한데요. 자, 전체 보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실험 설계 및 데이터 수집 계획, 이렇게 해서 지금 가, 나, 그리고 다 정리를 좀 해줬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 통계적 분석 방법, 가, 나, 다 이렇게 분석 방법을 세 가지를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연구 설계의 한계와 대안적 설명. 이런 이런 한계가 있을 수 있고 또 대안적인 또 방법은 이런 게 있다. 그래서 개선 방안은 이렇게 해라. 그리고 이제 결론은 이렇게 해서 쫙 정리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줬는데 어, 어쨌든 앞에서 제시했던 프롬프트, 여기 있는 요구사항에 맞춰서 정리는 잘 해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프롬프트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런 문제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논리 퍼즐을 통해 주어진 단서들에서 결론을 도출하는 과정을 설명하라고 했고요. 밑에 보면 문제는 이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 요구사항은 각 단서를 바탕으로 가능한 경우의 수를 나열하고 불가능한 경우를 제거하는 방식으로 접근한 바-, 과정을 서술하세요. 결론에 도달하기까지의 추론 과정을 단계별로 도표나 글로 명확하게 제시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복잡한 논리 사고를 통해서 풀어야 되는 문제인데 딥시크가 잘 풀어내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답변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이게 그 카카오톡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한 일 분 정도까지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좀 기다렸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답이 나왔습니다. 답변을 하는 데까지 좀 시간이 많이 걸렸네요. 한 일 분 삼십 초까지도 걸린 것 같습니다. 일단 답변을 보면요. 글로 명확하게 과정을 서술하라고 그랬더니 답변이 되게 깁니다. 근데 뭐 과제가 그렇게 나갔기 때문에 답변이 좀 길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쫙 설명을 합니다. 두 번째 단서, 뭐 세 번째 단서, 이렇게 단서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고요. 여기 사람이 생각을 하는 것처럼 더 좋아한다는 건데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단서도 나오고 여기 밑에 보면 이제 가능한 경우의 수를 나열해보자 하면서 여러 가지 가능한 경우의 수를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다시 정리해보자 하고 딱 이제 설명을 해주죠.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마무리를 하면서 가능한 경우의 수는 총 여섯 가지가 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쫙 여섯 가지 경우의 수를 주고 각 경우를 단서에 맞는지 확인해보자. 검증까지 합니다. 그래서 검증까지 하고 그리고 나서 문제에서 좋아하는 과목. 자, 여기 지금 답변이 나오다가 어, 완전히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 나오다가 끊긴 것 같아요. 그러면 답변이 나오다 끊겼으니까 제가 이어서 계속 답변해줘라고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가능한지. 자, 이렇게 일단 넣어보겠습니다. 지금 답변이 나오긴 했는데 사용자가 이전 대화에 이어서 답변을 요청했어요. 그런데 현재 대화 기록이 없기 때문에 어떤 내용을 이어서 답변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답변이 어렵다고 나왔네요. 보통 챗지피티에서는 중간에 답변이 끊긴 채로 나오면 계속 해줘라고 하면 이어서 답변을 해주죠. 여기서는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상황은 완벽한 답변을 해주지 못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두 가지 프롬프트를 넣어봤는데 여러분이 카카오톡에서 딥시크를 무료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뤼튼의 채널을 추가하셔서 카카오톡 대화창을 통해서 질문을 하시면 딥시크가 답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복잡한 과제를 한번 줘보시고요. 어, 얼마나 답변을 잘하는지 직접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카카오톡에서 어, 무료로 가능하지만 어, 이것도 완벽하게 개인정보 보호가 되는 건 아니라는 거. 모든 AI 서비스가 다 그렇습니다. 클라우드 환경을 통해서 한다고 하지만 해당 클라우드가 어, 해킹을 당하면 뭐 유출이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항상 여러분이 감안을 하시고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정보는 가능하면 넣지 않도록 항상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